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다이소에서 찾은 달리기에 도움이 되는 용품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홍대 2호점만 들렀었는데요. 그쪽에는 없는 제품들도 좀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다른 다이소도 몇 군데 더 들렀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제가 한 번 더 얘기 드릴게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어디까지나 제가 써봤을 때 제 판단에 좀 좋았다고 생각되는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이 최고로 좋다든지 아니면 꼭 구매되는 제품은 아니고요. 제가 사용한 경험기를 얘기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고 판단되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laughs> 저는 한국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분명히 당기라고 돼 있는데 문을 밀고 들어가고 있죠. 한국 사람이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리는 제품은 지퍼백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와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지퍼백도 있고요. 슬라이드 형태의 잠금, 그리고 좀 두껍게 되어 있는 그런 지퍼백도 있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일반적인 지퍼백은 굉장히 개수가 많기 때문에 필요할 때 막 빼서 쓸 수 있고요. 두꺼운 건 두꺼운 건 나름대로 열고 닫는 게 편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지퍼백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물건을 보관하는 용도로 정말 최적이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달리기를 하러 나갈 때 스마트폰을 쓰지 않아요. 스마트폰을 들고 나가지 않은 게 지금 몇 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꼭 들고 나가야 되는 다른 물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열쇠라든지 혹은 아파트 현관 출입 카드라든지 만약에 사태를 대비한 비상금이나 신용카드 정도는 그래도 꼭 들고 나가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걸 처음에는 그냥 주머니에 넣어서 가지고 왔는데 땀을 막 흘리니까 이게 다 젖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거기 IC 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칩들이 바깥으로 노출이 되어 있고 땀에는 염분이 조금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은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찮게 제가 주방에 있는 지퍼백을 발견을 했고 여기다 이걸 넣어봤거든요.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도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젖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우중주를 나갈 때 이거에다 넣어가면은 비를 아무리 많이 맞아도 자동차 열쇠가 절대 고장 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아이템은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한겨울에도 재킷 안에다가 이런 물품들을 보관하게 되면 재킷 안에 습기가 차서 젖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자동차 열쇠는 좀 민감할 수 있으니까 이런 지퍼백 굉장히 저렴하니까 하나 구매하셔서 쓰시면 오랫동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각종 보호대 제품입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분들은 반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얘기를 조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이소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가격이 5,000원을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호대들도 아무리 비싸도 5,000원, 대부분은 3,000원에서 2,000원 정도의 제품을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제품이 성능이 너무 좋아서 이런 것도 아니고요. 아니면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이런 것도 아닙니다. 물론 좋은 제품도 있을 수 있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저는 어디까지나 이 제품들을 접근할 때 일종의 체험판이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보호대들이 사람마다 좀 케바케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런 보호대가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도움을 드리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의외로 큰 도움이 안 되거나 혹은 달리기에 방해 요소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들을 저희가 이제 무릎이 아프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검색을 해보면 추천해주는 그런 좋은 제품들이 있죠. 이런 제품들은 정말 성능이 좋긴 좋은데요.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몇만 원이나 되는 그 제품들을 사서 써보고 나랑 안 맞게 되면 좀 난감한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자, 그럴 때는 다이소 가셔가지고 2,000원, 3,000원 하시는 이 제품들을 써보시고요. 심하게 운동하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한번 써보신 다음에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이런 종류의 제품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때 정말 비싸고 좋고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턱대고 다른 사람이 추천하니까 좋겠지라고 생각하셔서 그 몇만 원 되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그 제품 구매하셔가지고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판매하게 되면 가격이 깎이잖아요. 그 깎인 가격만큼이라 생각해요. 3,000원 훨씬 더 싼가 이게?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체험판을 내가 구매한다고 생각하시고 더 좋은 제품 구매하셔도 이거 하나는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다른 분들에게 한번 써봐라 라고 이렇게 빌려드릴 수도 있으니까 저렴한 제품 하나 구매하셔서 써보시고 더 좋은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구매 전략은 제가 사실 이런 보호대 용품뿐만 아니라 저는 거의 모든 용품에서 이런 거 써요. 일단은 저렴한 제품을 써서 한번 써보고 이 제품이 나에게 유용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검색이나 추천을 받아서 정말 좋은 제품을 구매하지, 유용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검색만을 통해서 좋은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면 구매하기 직전까지 계속 사람이 망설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가성비를 계속 따지게 되고 고민을 하게 되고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시간이 길어진 만큼 여러분들의 부상은 깊어지게 될 것이고 시간은 낭비가 될 것이고 그냥 에너지만 소모하는 게 되기 때문에 한 2,000원, 3,000원 되는 제품 일단 구매하셔서 써보시고 다른 더 좋은 제품 구매하시는 걸 저는 항상 저희 소비 패턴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이렇게 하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것들도 한번, 이런 방식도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운동화 끈입니다. 운동화 끈도 매장마다 종류가 좀 다른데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어요. 패션 운동화 끈도 있고 등산용 운동화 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납작한, 그러니까 평 운동화 끈이라고 되어 있는데 평 스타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제품만 추천드립니다. 다른 것들은 신발끈을 매었을 때 약간 쉽게 풀어지거나 아니면 끈이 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거 구매하시가 쓰시는 게 좋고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제조사의 운동화 끈을 구매하시는 건데, 우리나라 러닝화 제조사들, 제가 좀 개인적으로 정말 건의를 드리고 싶은 게요, 운동화 끈이라든지 인솔이라든지 이런 걸 좀 따로 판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신발을 구매를 하고 나면 만약 인솔에 문제가 생겼다, 신발끈이 풀렸다, 끊어졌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똑같은 제품을 구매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부득이하게 여러분들이 신발끈을 구매하신다면 다이소 같은 데서 구매하셔도 크게 나쁘지는 않고요. 제품의 질에 거의 차이가 없고요. 대신에 이렇게 평평한 거, 평 스타일의 운동화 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각종 신발 탈취제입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정말 <laughs> 뭘 추천해 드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여러분들의 취향이나 상황, 향기도 많으니까 여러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제품들은 대부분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햇빛에 말리거나 혹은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좀 건조를 시켜서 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 두시면 굉장히 오랫동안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여름 다 지나가고 가을이 됐는데 탈취제 냄새 제거가 필요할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가을의 냄새가 굉장히 의외로 많이 납니다. 여름 동안 땀에 찌들어 있던 것들이 어떻게 되면 이제 숙성이 돼가지고 <laughs> 냄새가 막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이 되시더라도 이런 탈취제는 구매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취제 외에도 이런 제습제가 있는데요. 신발을 이제 말릴 때 이런 제습제를 마지막에 넣어서 말리는 것도 괜찮고요. 습기가 좀 많은 날 달리기를 하고 나서 이런 것들을 신발 안에 넣어 두시면 조금 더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탈취제나 제습제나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탈취제는 향을 좀 잡아주긴 하는데 제습제랑 원리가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기 때문에 이런 제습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다음 제품은 신발 발수제입니다. 그냥 방수 스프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저는 이걸 신발에 쓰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일반적인 운동화 아니면은 등산화 이런 데는 쓰셔도 나쁘진 않지만 저희는 러닝화를 신잖아요. 러닝화는 통기 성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발수 스프레이를 뿌리게 되면 통기 성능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제품을 추천하느냐? 레인 자켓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레인 자켓이 보통 구매하시고 나면 처음에는 굉장히 짱짱해요. 비가 오면 막 빗방울이 막 도로로 굴러 내려가고 해서 너무 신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레인 자켓을 한 10번 정도 세탁을 하면 점점점 발수 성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방수 스프레이를 뿌려서 어떻게 보면 성능을 좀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는데, 이 방수 스프레이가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데 이런 신발 방수 스프레이랑 섬유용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요. 섬유용 제가 진짜 비싼 거 사서 뿌려봤는데 비슷비슷해요. <laughs> 물론 좋은 거는 조금 좋긴 한데 이게 그 가격만큼의 의미가 있느냐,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유의하실 대상은 이게 냄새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밖에서 뿌리시는 게 좋고요. 뿌리시고 난 다음에 한참 동안 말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비가 오기 직전에 이걸 뿌리고 바로 나간다? 그러면 성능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뿌려 두셔야 되기 때문에요. 이런 점도 유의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발을 보관하는 박스 혹은 가방입니다. 우선 이렇게 약간 밀폐형으로 생기는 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신발을 오랫동안 보관하거나 이런 용도로 쓰는 게 좋고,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탈취제라든지 아니면 제습제 같은 것들을 넣어서 보관하시면 굉장히 쾌적하게 오랫동안 신발을 보관할 수 있고, 지금 보시는 제품은 신발을 겹쳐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좁은 공간에 러닝화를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형태로 되어 있는 그 신발 가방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하나 정도 있으면 나쁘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갈 때 항상 달리기용 복장과 신발을 챙겨서 갑니다. 그런데 신발 챙기는 게 조금 그랬어요. 보통은 제가 큰 비닐봉지에 신발을 넣어서 한번 묶어주고 손가방이나 이런 데다 넣어서 다녔거든요. 그런데 위쪽까지 완전히 접히는 신발 전용 이런 파우치나 혹은 가방이 있다면 좀 더 편리하게 신발들을 보관하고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행 갈 때 러닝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사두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제품은 구두솔입니다. 제가 설마 구두약을 바르라고 이런 거 추천드리는 거는 아닐 테고요. 이런 구두솔을 깨끗한 거나 구비를 해두시면 신발의 오염물질들, 흙이나 먼지, 진흙 같은 것들이 묻었을 때 좀 더 편하게 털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고 집에 들어오셨을 때 러닝화를 한 번씩만 털어주기만 해도 러닝화 수명이 굉장히 길어지고, 또 요즘 러닝화 아까 통기 성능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 사이사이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거든요. 달리고 나신 다음에 솔로 털어주시고 신발도 한번 이렇게 툭툭 두드려 주시면 사이사이 끼어 있는 먼지들이 많이 빠져서 좀 더 쾌적하게 러닝화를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두솔 하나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신발을 세탁할 때 쓸 수 있는 신발 솔들이 있는데요. 보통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laughs> 보통 여러분들 양치할 때 쓰는 그 칫솔 가지고 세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이런 전용 세탁솔을 쓰시면 구석구석까지 씻으실 수 있고, 특히 신발 안쪽에 인솔이 분리되지 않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toe box 쪽 앞쪽에 먼지가 좀 많이 끼는데 이걸 닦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용 솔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은 야간 헤드라이트입니다. 머리에 이런 거 쓰고 달린다는 게 조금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요. 한번 써보시면 정말 유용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예전에 한창 에너자이저에서 나이트 레이스라는 걸 했었어요. 몇 년 동안. 한밤중에 달리기를 하는 그런 마라톤 대회였는데요. 참가자 전원에게 이런 헤드라이트를 선물로 줬거든요. 기념품으로. 제가 그걸 쓰고 달리는 거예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헤드라이트를 쓰고 달려봤는데 은근 괜찮았습니다. 꽤 괜찮아요. 저희가 야간 달리기를 할 때 가끔 안양천을 달리는데요. 이런 곳은 가로등이 꺼져 있거나 가로등이 조금 드문드문 있어서 굉장히 어두운 곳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헤드라이트 쓰고 나면 굉장히 유용하고요. 특히 요즘 저녁에 자전거 중에서도 라이트를 달지 않고 달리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저도 라이트가 없고 자전거도 라이트가 없으면 충돌 사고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뒤에서 오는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밴드형을 구매를 하시면 좋고요. 앞쪽에서 오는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라이트를 다시면 나도 길을 볼 수 있고 마주오는 자전거도 나라는 존재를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 확률을 조금 줄여줄 수 있어서 이런 제품도 하나 정도 야간 달리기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나 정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발 깔창입니다. 인솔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보이는 오소라이트 깔창이 있는데 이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키높이라든지 에어펌프 달린 것도 있고 메모리 폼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신발이나 구두 이런 데는 굉장히 용이하지만 러닝화에는 정말 맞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 상품들을 쭉 살펴보니까 그나마 오솔라이트 제품이 그나마 쓸만하고요. 나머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 추천 제품이라기보다는 조심하라는 의도에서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솔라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도 소재는 좋아요. 오솔라이트 쓰니까. 하지만 이 어떤 모양이 여러분들 신고 있는 러닝화랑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아까 운동화 끈에서도 그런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제조사에서 정말 인솔 좀 따로 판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제조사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인솔 정말 제발 좀 따로 좀 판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의를 하면 국내에는 인솔을 따로 판매하는 업체가 거의 없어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은 마사지볼입니다. 제가 다이소 이런 거 팔았던 걸 알았으면 인터넷에서 구매를 안 했을 텐데 가보고 놀랐어요. 제가 제품을 만져보니까 제가 쓰는 거랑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거의 차이가 없고, 저는 땅콩볼만 해도 뭐 배송비 포함해서 8,000원, 9,000원에 샀던 것 같은데 여기 그냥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괜히 인터넷 최저가 검색하지 마시고 다이소 한번 가보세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찾는 게 최저가가 있고 제품 품질도 그렇게 뭐 엄청 고가의 제품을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려고 염두에 두신 게 아니라면 비슷하니까 이런 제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제품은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자, 이 제품은 제가 추천드리려고 찍은 게 아니라 주의사항을 좀 얘기 드리기 위해서 찍었어요. 자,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들, 와이어로 되어 있는 제품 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저는 neckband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완전 wireless, 요즘처럼 이제 선이 하나도 없는 거 이런 것들은 떨어뜨렸을 때 굉장히 좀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선이 달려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다만 선이 달려있는 거 구매하실 때 포인트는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조종하는 컨트롤하는 부분 있죠. 이게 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배터리를 넣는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무거워지겠죠. 그런데 이게 보시다시피 한쪽에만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출퇴근이나 등교할 때 쓰시는 건 크게 상관이 없지만 달리기처럼 계속 몸이 움직이는 경우에는 한쪽이 무거우면 이쪽이 쉽게 떨어진다든지 줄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셔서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드리는 거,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 찾은 달리기에 도움이 되는 용품들 1부, 2부, 2부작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다이소 제품을 둘러보실 때 제가 다이소뿐만 아니라 다른 어느 곳을 가시더라도 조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 나는 달리기라는 사람이니까 스포츠 쪽 코너만 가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다른 코너들도 돌아보면서 물건들을 살펴보시면서 이거를 내가 달리기 할 때 쓸 수 있을까? 어떤 용도로 쓸 수 있을까? 어떻게 쓰면 좀 좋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달리기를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나에게 주어지는 제품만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좀 더 창조적이고 창의적으로 달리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달리기는 정말 여러분들의 달리기가 되기 때문에 정말 즐겁게 달리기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일단 저렴한 제품으로 구매를 해서 한번 이게 나랑 맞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맞다고 판단되신다면 그때 정말 좋은 제품, 비싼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 이게 저의 개인적인 소비 패턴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것들은 고민해 보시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번에 다이소에서 찾은 달리기 도움되는 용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과 성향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저의 패턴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다이소에서 달리기에 쓸 수 있는 유용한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다른 분들도 보시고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고 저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도 꽤 길었는데 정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